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자본주의 텐빌서버 시즌2 싱글플레이. 일단 지난번에 팔라듐 개수가 잘못돼가지고 팔라듐 개수를 보면 이제 넉넉하게 한 10개, 아, 인벤 포화다. 아이씨, 넉넉하게는 개뿔. 아! 인벤 포화 걸리면은 아이템이 뭐부터 사라지냐면은 제일 비싼 아이템부터 없어져요, 이게. 그래서 방금 이레듐이 몇 개 날라갔어. <laughs> 와, 진짜 끔찍하네 진짜. 인벤 포화 안 걸리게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내가, 솔직히 내가 일부러 한 거야. 돈곱 하지 말라고. 돈곱 하면 할수록 손해야. 아, 자꾸 이거 아이템 먹어진 거가 자꾸 없어지니까 굉장히 기분 이상하다 이거. 버그 진짜. 인벤토리 아이템이 분명히 있는데 없대. 그러니까 아이템이 충분히 한 20개 정도 찼을 때 20개였는데 지금 14개 되는 것 봐 진짜. 와, 씨. 6개 정도는 가짜 아이템이었다. 빈 그냥 뭐가 허공의 아이템이었던 거지. 한 10개 정도 됐을 때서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럼 돼, 괜찮다. 야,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꽉 차, 저거 다 썼다 이제. 일단 인벤 이제 가득 채우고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왜 올라간다고 얘기했지? 보통 자원을 캐면은, 돌 같은 걸 캐면은 이제 올라가서 정리해야지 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아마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어이씨, 저것 때문에 내고도 손해 많이 나네. 너무 또 정신줄 났어. 자, 일단은 돈을 좀 다 꺼내고 금도 좀 꺼내서 금도 정리 좀 하고 잠깐 오랜만에 정리를 좀 합시다. 아, 잠깐만, 지금 정리하면 안 돼. 지금 인벤토리가 없다. 아, 이리듐이 이미 날라갔어. 아, 멍청이. 하, 이리듐 지금 날라갔어. 아, 진짜 멍청이다 난 진짜. 아, 이리듐 한 개밖에 없잖아 지금. 하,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인벤토리 초과해버리면은 제일 비싼 거부터 없어집니다. 난 분명히 얘기했다. 나중에 저 이리듐이 없어졌어 해봤자 나 안 들어준다. 나도 지금 이 고통을 너도 겪어라. <laughs> 나만 느낄 수 없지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잠깐만, 이거를 일단 돈부터 꺼내자.
돈부터 일단 합쳐가지고 상위 아이템으로 일단 만들자. 야씨, 5원짜리 합쳐가지고 진짜 진짜 감질난다 진짜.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 그래도 일단은 티끌 모아 태산이라지만 티끌 모아 티끌이다 진짜. 재련 티켓 한 넉넉하게 좀 사놓자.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은 220, 275 안 되지. 일단은 들고. 아, 있는 거 있으면은 그냥 바로바로 그냥 다 써버리는구나. 하, 금괴 지금 13개고 더 이상 지금 금광석을 얻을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안 나와. 그래서 남는 금광석은 이제 다 팔겠습니다. 이제 방어구 만드는데 필요한 이제 저 주괴는 나중에 이제 미니게임 상점, 아직은 지금 미니게임 상점이 없는데 거기서 이제 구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일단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금괴는 제가 그냥 꺼내겠습니다. 명령어로. 일단 제가 일단은 여기 화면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야 또 여러분들도 아, 이렇게 플레이하는구나 하는 걸 또 알 수 있지. 이게 테스트도 테스트지만 가이드 영상도 되기 때문에 일단 아머에서 만들 수 있고요. 만들려면 일단 코어가 필요한데 장비 실버 코어가, 아, 예전에 이거 실버라서 이것도 이름, 저것도 이름 바꿔야겠다. 메이플 왜 붙어있냐? 자, 일단은 금괴, 얘가 그냥 금괴가 아니에요. 텐빌 ingot이에요. 그냥 금괴 꺼내면은 호환 안 됩니다. 텐빌 ingot을 7개.
그림을 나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다 코어 넣고 ingot을 10개, 10개 이렇게 만들면은 이렇게 이제 방어구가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 거 만들려면 이제 다음 등급 우라늄 걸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냥 지금 이때 은이라고 나와서 일단 이거 잘못됐는데 그렇구나. 이거 방어구도 다 바꿔줘야 되겠구나. 방어구 변경. 야, 그 뭐 우라늄 방어구, 플루토늄 방어구는 너무 무서운데? <laughs> 씨.
그런 걸 누가 배워?
개 무섭네. 우라늄 방어구라니.
전라도 애들, 전남 애들 나쁘지 않아.
어? 아이씨. 이것 봐, 아이템을 얻은 것 같지만 얻은 게 아니라니까. 씨. 진짜 가끔 이런다니까. 원인은 모르겠어. 도대체 왜 이런지 모르겠어 진짜. 다음 등업이 필요한 게, 야씨, 그 다음에 이제 150,
태양계
150도 150이지만 그 다음 이제 드디어 이제 농사 레벨이 필요하구만. 근데 150은 솔직히 당장 올라갈 수가 있는 등급이 아니다.
사기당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그리고 이제 버프를 쓰면은 자본주의와 속도 증가와 성급함이 붙는데, 방어구를 입고 있는 상태에서 자본주의라는 효과가 붙어요. 이 자본주의의 효과가 뭐냐? 이 궤를 판매할 때 돈이 더 플러스가 됩니다. 정말 강력하죠. 아, 이거 잠깐만 보여줄게 진짜. 이거는 보여줘도 될 것 같아. 잠깐만. 10원짜리 1원짜리 다 버려. 필요 없고. 원래 이 우라늄 궤가 아까 15,000원이었잖아요. 팔면은 18,000원이 돼요. 돈이 더 벌려. 이리듐은 여기다 넣어놓자. 자꾸 저거 없어지니까 슬퍼.
장가도 가야 되지 않아?
마음이 아파. 야, 이게 속도 증가가 2나 붙네. 아, 인벤포하네. 아, 인벤토리 솔직히 275도 너무 작다 진짜. 상점에 가방을 추가해야겠어. 잠시만 메모를 해보자. 가방 추가. 그래가지고 플러스로 더 공간을 더 저장할 수 있도록. 아무튼 이제 방어구를 왜 만들어야 되는지 알겠죠? 지금 이 정도 티어가 되면 이제 괴로 판매를 하는데 저거 판매가가 올라가. 그러니까 너무 이득이지 진짜. 개이득이지 진짜. 아, 자, 인벤포화 안 뜨드 진짜 좀 신경 좀 쓰자 진짜. 나야 진짜. 비르야 좀. 아니, 내가 비르야 하니까 굉장히 기분 이상하네. 아무튼 제발 정신 차리자 진짜.
아이씨. 아, 진짜 정신줄 안 놓고 있는 것 봐, 진짜 자꾸. 저 단단한 거 그냥 막 캐고 있네. 아이씨, 또 헛것을 봤어. 아, 헛것 아니지. 아, 다행이다. 자꾸 헛것을 봐, 진짜. 아이씨. 미치겠네, 진짜. 이거는 진짜 무슨 버그? 이건 마인크래프트 고유의 버그 같은데. 이씨. 이 마인크래프트 버전이 1.19.2인데 이게 이렇게 최신 버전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높은 버전인데 여기서까지 이러면 어떡하냐, 진짜. 그리고 이거 진짜 재련 티켓 너무 좋다, 진짜. 인벤토리 확 줄어드는 거 너무 행복해, 진짜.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잘 만든 아이템이야. 이 기분 진짜 이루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아, 또 뭐 하나 좀 잠깐 버려야겠네. 야씨, 이리듐 또 위험한데 저거. 이리듐 30개예요. 기억해두세요. 또 아이템 없어지면 또 기억하고 있어야 돼. 아직 30개야. 슬슬 이제 우라늄계도 아꼈다가 이제 방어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근데 그거 다음 티어 이제 가격이 이제 거의 한 100만원대 된단 말이에요.
올라가.
아, 이리듐 또 날라갔어. 아, 아까 30개 있었는데. 하, 진짜. 아, 짜증나 진짜.
그러니까 인벤 꽉 채워서 들고 다니지 마세요, 진짜. 제일 비싼 것부터 날아갑니다.
요즘 근데 잘
이거 자본주의 효과 있으니까 무조건 이건 이제 괴로 만들어서 팔아야 된다, 진짜. 1,000원짜리. 이것도 딱 맞다. 아, 이리듐 자꾸 사라지니까 진짜 꼴받네, 진짜. 제일 비싼 자원부터 없어지도록 해놨으니까 내가 한 설정이지만 근데 그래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말을 듣지. 근데 인벤토리 왜, 아, 이미 내가 이걸 안 팔고 가지고 있었구나. 어쩐지 방금 팔고 왔는데 인벤토리 아직도 200 몇이라 가지고 깜짝 놀랐네. 근데 바닥 진짜 더럽다, 진짜. 바닥을 좀 정리를 해볼까? 아씨, 방금 진짜 또 환상을 보았어. 아, 또 환상을 보았어. 아, 자꾸 진짜 환상 보여줄래? 진짜 씨. 인면 포화잖아? 아이씨. 아, 이리듐 다 사라졌어. 아, 짜증나 진짜. 하, 씨, 진짜. 그냥 이리듐은 모을 수 없는 자원인 것 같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